안녕하세요. 우아선 레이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재미있는 한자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전후라고 하는 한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여러 가지 한자를 배웠는데요. 이제 전후라고 하는 한자가 등장했습니다. 익숙한 듯 하면서 낯설고 낯선 듯 하면서 익숙한 이 한자들. 한자로서도 이미 많이 구경해 보신, 어디선가 많이 보신 한자일 거라고 생각은 해요. 나 너무 낯설지 않다라는 거에 우선 우리가 큰 위로를 받고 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익숙한 게 가장 어렵고 쉽거든요. 자, 그러면요. 이 앞, 전과 뒤, 후라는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외워야 쉽게 외울 수 있는지, 그리고 일본어의 음독과 훈독으로 과연 어떻게 발음이 나는지까지 같이 공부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앞, 전자, 우선 너무 여러분들이 쉬워하실 수도 있는 한자라고 생각을 해요. 좀 저는 한자를 잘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해도 전후, 좌우, 동서남북 이런 단어들은 많이들 아시잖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전후라는 글자를 좀 골라왔어요. 자, 여러분들 우선 앞, 전자, 음독으로는 전이라고 당연히 발음이 될 거고요. 훈독, 뜻글자로는 앞이라고 발음이 되는데요. 그럼 이 글자가 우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글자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렇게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개로 나눌게요. 그러면 어떤 글자들이냐? 기본적으로 이 위에 있는 이 뚜껑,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여러분들 이건 머리 숫자에서 온 글자예요. 요렇게 생긴 글자가 있거든요. 머리 숫자. 이 머리 숫자의 윗부분을 데려왔어요. 그래서 머리 혹은 우두머리, 윗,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윗선들 <laughs> 그렇게 우두머리라든가 머리 쪽에 하여튼 좀 높은 사람들 이런 거겠죠. 그러면 이 우두머리라는 개념을 가진 이 아이와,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아실 텐데요. 달 월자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물론 달 월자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달 월자를 나타내는 게 달을 나타내지는 않고요. 육달 월자라 그래서 몸을 나타내는 글자로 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달 월자는 두 가지로 해석이 돼서 달 월 내지는 육달월이라 그래서 진짜 달을 나타낼 수도 있고 몸을 나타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몸을 나타내는 몸입니다. 몸이라는 뜻을 가질 거예요. 그다음에 옆에 여기 일자로 이렇게 두 개 되어 있는 이건 뭐냐라고 하신 분들은 이 아이는요, 검을 나타냅니다. 칼을 나타낼 거예요. 그래서 머리, 몸, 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까 제가 머리는 우두머리라고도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군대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막 전쟁을 치르고 이랬을 때 물론 우두머리들이 뒤에서 지휘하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밑에 사람들 사기를 높이거나 이제 정말로 위험한 순간에는 앞장서서 이렇게 싸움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에서 나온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전쟁이나 싸움에서 우두머리들이 뭘? 몸에 칼이나 검을 차고 앞장선다 라고 외우시면 편하지 않을까요? 다시 한 번만요. 우두머리들이, 대장들이 몸에 칼을 차고, 기억하시겠어요? 자, 우두머리 대장들이 몸에 칼을 차고 앞장서다. 그래서 앞전이라는 글자가 생겼습니다. 앞전자 외우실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우두머리들이 몸에 칼을 차고 앞장서다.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일본어로 그런 전이라고 읽었을 때 어떻게 발음 났냐? 굉장히 비슷하죠? 젠이라고 읽을 거예요. 젠. 보이시나요? 젠이라고 써져 있죠? 젠이라고 읽을 거고 훈독은요. 앞, 공간적인 개념이든 시간적인 개념이든 상관없어요. 앞이라는 개념은 마에라고 읽으면 돼요. 기억하시겠어요? 자, 음독으로 읽었을 때 zen, 그리고 앞이라는 개념으로 뜻글자로 읽었을 때는 마에라고 읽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 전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럼 우리가 뒤 후자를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 후자는요, 좀 앞 전자보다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요. 조금 더 복잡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살펴보면 얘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이 친구도 뭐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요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눌 거예요. 세 가지로 나눌 텐데 이 아이가 저희가 배운 와중에선 처음 등장했죠. 이 아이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 인변에서 사람이 계속 뒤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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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쌓여 있어요. 밀려 있어요. 뒤에 사람들이 많이 서 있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빨리 걸을 수 있나요? 저는 사람들이 막 밀리고 밀치는 그런 상황에선 절대 빨리 걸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위험하니까. 그래서 이 뜻은요, 천천히 걷다라는 뜻이 나올 거예요. 사람들이 겹겹이 겹겹이 있으니까 천천히 혹은 조금 걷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여러분들이 편하실 것 같아요. 물론 조금 걸을 척자, 천천히 걸을 척자라고도 해도 되는데 우선 어려우니까 의미로만 받아들이실게요. 사람들이 많이 뒤에 있고 앞에도 있어서 천천히 걷다라는 개념. 그러면 천천히 걸을게요. 그럼 이 아이는 뭐냐? 이 아이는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작다라는 뜻이에요. 작다. 뭐 어린아이 할 때 그 유자에서 온 글자인데요. 작다라는 글자. 근데 요 글자 기억나세요? 저번에 우리 겨울 할 때 배웠었는데 늦게 뒤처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니까는 이 아이는 뒤처지다, 늦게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늦게 걸으니까 뒤처져서 오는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아이 이제 뜻은 다 나왔네요. 천천히 걷고 조금씩 천천히 걷고 뒤처지다 라고 나왔는데요. 이 뜻은요, 조금씩 천천히 오니 조금씩 뒤처져서 걸으면 뒤처지고 늦어지다 라는 뜻으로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조금씩 걷고 조금씩 뒤처져서 걸으면 늦어진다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 조금씩 걷고 조금씩 뒤처져서 걸으면 늦는다. 그러니 늦으니 뒤에 오게 된다. 그래서 뒤, 후와 늦을 후라는 두 가지 뜻을 가지게 돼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조금씩 뒤처져서 걷게 되면 늦게 된다, 늦게 온다. 여러분들 뒤처져서 걸으면 늦는다. 그래서 뒤후와 늦을 후 두 가지 뜻을 가지게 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네요. 실은요, 전후라는 단어 자체, 이 젠고라는 단어 자체들이 가지고 있는 음독과 훈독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 뭐 대표적으로 하나씩 거의 뭐 두 개씩 이렇게만 들고 왔지만 굉장히 너무너무 많은데 그걸 제가 여기서 일일이 말씀드리기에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대표적인 뜻들만 몇 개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실 때는 그런 뜻들도 다 외워주시면 좋아요. 저는 오늘 한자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물론 음독과 훈독도 같이 외우면 좋지만 주로 한자 모양을 설명해 드리는데 조금 집중을 하고 싶어서요. 일본어의 발음은 조금 대표적인 것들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뒤후 혹은 늦을 후자도요. 음독으로는 고 라고 짧게 단음 처리될 때, 그다음에 꺼 라고 장음 처리될 때, 여러분들 주의하실 건 고 라고 탁음이 붙고 단음이에요. 그 다음에 꺼라고 장음 처리될 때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뭐 고고라든가 오후라든가 이런 글자는 고고 이렇게 짧게 있고, 그 다음에 고가이, 후회하다 이런 단어, 고가이 이런 단어들은 좀 장음 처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때그때 하나씩 외우시면서 아, 얘는 짧게도 혹은 탁음이 붙어서도 혹은 길게도 발음하는구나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뜻을, 훈독의 뜻을 제가 두 개를 준비했는데 둘 다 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시로라는 단어는요, 공간적인 개념의 뒤, 이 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시로는 뒤, 그 다음에 아토라는 개념은요, 시간적인 개념의 전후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좀 쉬울 거예요. 우시로는 공간적인 개념의 뒤, 그 다음에 아토라는 말은 시간적인 개념의 뒤라는 개념으로 이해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앞전자와 뒤후자를 이제 다 설명드렸어요. 다시 한 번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요. 앞전자는 여러분들 아까 어떻게 읽었어요? 우두머리가 칼을 차고, 몸에 칼을 차고 앞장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하시겠죠? 그 다음에 뒤후자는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걸으면 뒤처지고 늦는다라고 외워주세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뒤처져서 걷는다라는 말이에요. 조금씩 걸으면서 뒤처져서 늦게 오면 뒤처져서 늦게 온다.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앞 전자, 뒤 후자 같이 살펴봤는데요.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 우선은 많이 써보시고 외우시고 친근해지고 한자가 불편해지지 않는 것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 쉬운 한자부터 천천히 저랑 공부해 나가시다 보면 언젠가는 어려운 한자도 조금은 친근해지지 않을까요?